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전 사연의 주인공이 아니라서 익명으로 글을 쓰겠습니다. 제가 살면서 정말 기막힌 사건을 목격하니 어딘가에 이야기하고 싶어지더라고요. 퇴근하는 길에 제가 목격한 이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제 우리 동네에서 여자들끼리 대판 싸움이 났어요. 글쎄 상간녀가 본처 집에 찾아와서 상간녀랑 본처랑 싸움이 난 건데요. 제가 이제까지 드라마로 보던 걸 눈으로 떡하니 목격을 해버렸네요. 순간 세상에 이런 일이 진짜 일어나는구나 했다니까요. 주차하고 집에 들어가다 옆에 주차장에서 여자 둘이 싸우고 있는 걸 봤어요. 그냥 들어가려다 그들의 상황이 이상해 보여서 다시 봤습니다. 여자 둘에 남자 하나가 서 있더라고요. 그 셋 옆에는 세 살에서 네 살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아이도 서 있고요. 여자 둘은 서로 쌍욕을 하며 몸싸움하기 일보 직전처럼 보였어요. 제가 보기에는 둘 사이가 너무 위태로워 보였어요. 근데 이상한 건 그 자리에 같이 있던 남자가 그냥 가만히 쳐다만 볼 뿐 말리지를 않더라고요. 그 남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더라고요. 보통 사람이 싸우면 말리기 마련인데 그 남자는 안 그러더라고요. 제삼자 입장에서 그 모습이 너무 이상해서 더 가까이 다가가서 봤습니다. 싸움이 난 곳은 이미 동네 어르신 십여 명이 모여서 구경을 하고 있더라고요. 할머니, 아줌마, 아저씨 할 것 없이 삼삼오오 모여서 구경을 하더라고요. 상황을 지켜보니 키 큰 여자가 상간녀였고요. 키 좀 작고 마른 여자분이 본처인 듯 하더라고요. 그런데 상간녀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예전엔 상간녀는 무조건 잘못했다고 비는 입장이었는데 요즘은 시대가 많이 변해서인지 드라마를 봐도 상간녀가 대로 큰 소리를 치잖아요. 그 상간녀도 지가 큰 소리를 치며 본처에게 남의 남자랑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하더라고요. 듣고 있는데 기가 막혔어요. 남의 남자라뇨. 사람이 저렇게 뻔뻔하니 저런 행동을 하는구나 싶더라고요. 상간녀의 말은 이러했어요. 오늘 자기랑 약속이 있었는데 본처가 아기를 핑계로 불러내서 지라 한 약속을 펑크내고 본처랑 아기랑 같이 식사하고 왔다는 게 열이 받아 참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말 한마디 한마디가 충격적이더라고요. 염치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상간녀의 그 다음 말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만난 지가 벌써 육 개월째인데 네가 그렇게 인정을 안 하고 우리 자기를 불러내면 나도 다 생각이 있어라고 하는데 가서 확 좁혀고 싶더라고요. 본처는 상간녀의 말에 어이가 없던지 상간녀의 얼굴에 침을 확 뱉더라고요. 순간 속으로 고년참 꽃이다 했네요. 상간녀 주제에 실실 쳐웃으면서 본처를 아주 벌레 보듯 하더라고요. 상간녀는 아주 여유있게 싸우고 있었고요. 본처는 많이 흥분했는지 몸을 파리를 떨며 심호흡을 하더라고요.
제가 만약 본처였다면 저는 본처분처럼 침만 뱉고 있지 못했을 것 같아요. 본처는 불륜 주제에 여기까지 찾아왔냐고 하며 몰상식한 상간녀에게 나름 차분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본처의 말을 들은 상간녀는 쌍욕을 퍼붓고 쌍욕을 들은 본처가 참다 참다 폭발했는지 본처가 쌍욕을 내뱉기 시작하더라고요. 본처의 행동에 오히려 상간녀가 비아냥거리며 본처를 비웃기라도 하는 듯한 행동을 하고 있고요. 결국 본처와 상간녀 사이에 쌍욕이 오가고 있었고 보다 못한 할머니 한 분이 아이도 있는데 그만들하고 집에 가 어서 하셨는데 당연히 그들 귀엔 안 들어왔겠죠. 상간녀와 본처는 아랑곳하지 않고 더 격하게 싸우기 시작했어요. 본처와 상간녀가 격하게 싸우는 걸 보니 무슨 일이 꼭 벌어질 것 같았어요. 얼마 후 결국 둘이 욕하다가 몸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정말 충격적인 건 남편이란 작자는 자기 와이프가 밀리고 있는데 말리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이가 울고 있는데 아이를 집으로 데려가든지 해야지 우는 아이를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저럴 거면 왜 낳아서 아이를 힘들게 하는지 나쁜 새끼라고 욕이 나오더라고요. 남편이란 작자 얼굴 표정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정쩡하게 서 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던지 아니면 보는 사람이 많으니 마지못해 하는 건지 상간녀 어깨를 잡으면서 말리는 시늉만 하더라고요. 남편이랑 작자가 상간녀 어깨를 세게 떼어놓는 게 아니라 친구들 삐졌을 때 달래듯이 그냥 왜 이래 하지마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어깨를 살짝 아주 살짝 잡더라고요. 상간녀가 키가 더 크고 덩치도 있으니까 왜소한 본처가 계속 밀리고 있더라고요. 본처는 화가 단단히 났는지 신발 벗고 가방 팽개치고 상간녀에게 달려들더라고요. 체구가 작으니 달려들어도 이겨먹기가 힘들어 보였어요. 그러다가 본처분이 전화를 하려고 하니 상간녀가 휴대폰을 확 뺏어 버리더라고요. 제 생각엔 아무래도 경찰에 신고 전화하려고 하는 듯 보였어요. 지켜보는 제가 너무 열이 받아서 조금만 일면식이라도 있음 제가 나서서 본처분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가 봐도 이렇게 화가 치미는데 본처는 얼마나 분통이 터졌겠어요. 정말 내 동생 같았음 합세해서 머리채라도 뜯어버리고 싶더라고요. 상간녀는 본처의 핸드폰을 뺏고는 또 실실 웃더라고요. 아마도 상간녀가 작정을 하고 본처 집에 찾아온 것 같더라고요. 본처 부부가 아이와 외출하고 돌아오는 걸 기다리고 있다가 나타난 것 같았어요. 본처 부부의 차가 주차장에 차도 주차 못하고 차문이 열려있는 걸 보니 상간녀가 기다렸다가 덮친 것 같더라고요. 아이가 놀래서 너무 울고 엄마 근처로 오길래 제가 가서 아이를 토닥이며 달래줬어요.
제가 평소에는 낯도 가리고 하는데 그날은 무슨 용기가 났는지 우는 아이도 애기 엄마 가방도 그냥 지나치지 못하겠더라고요. 아기 엄마 가방이 길바닥에 널브러져 있길래 주워서 차 근처로 갖다 줬어요. 제가 아기를 토닥이며 달래니까 그제서야 남편이랑 작자가 오더니 아기를 건성건성 달래더라고요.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본처분이 상간녀에게 핸드폰을 달라고 얘기를 해도 상간녀가 핸드폰을 안 주자 본처가 나중에 존댓말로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이해가 안 갔지만 아마 본처분이 모든 것을 체념하고 그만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결국 남편이랑 작자가 상간녀에게서 핸드폰을 뺏어서 자기 와이프한테 주더라고요. 본처분은 핸드폰을 받아들고 집으로 들어가더군요. 상간녀는 그 자리에 서서 현관문을 노려보고 있더라고요. 더 웃긴 건 상간녀가 아이가 울면서 엄마 쪽으로 가니까 상간녀가 아이한테 비꼬듯이 넌 왜 우니? 하는데 죽방을 한 대 치고 싶더라고요. 그 자리에 있던 분들도 같은 생각이셨을 거예요. 아빠라는 놈은 그걸 보고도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 미친놈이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남편이랑 작자는 본처를 따라 집으로 들어가더니 다시 바로 나오더라고요. 남편이랑 작자가 나오자 상간녀가 하는 말은 더 어이가 없더라고요. 야, 네 딸이 그렇게 이쁘면 네 딸이랑 살아 이 등신아 하는데도 남편이랑 작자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상간녀가 지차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남편이랑 작자가 상간녀 차 조수석에 타려고 하더라고요. 그때 다시 본처분이 집에서 나오더니 상간녀의 차 번호를 찍기 시작하더군요. 본처가 본인 차를 찍는 걸 본 상간녀는 또 쌍욕을 하기 시작했고 지도 찍으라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면서 이게 현실인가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들더라고요. 막장 드라마 찍는 현장을 제 눈으로 보는 것 같았어요. 정말 웃긴 건 남편이랑 작자가 본처가 상간녀 번호판을 찍으니까 상간녀 차 앞으로 가서 차 번호판을 가리고 있더라고요. 남편이랑 작자의 행동에 구경하던 사람들이 다들 욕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욕하는 게 들렸는지 남편이랑 작자가 멈칫멈칫 하는 사이에 상간녀는 차를 몰고 사라졌고요. 본처분이 남편이랑 작자한테 병신 같은 새끼라고 욕을 하고 돌절구 방망이를 가져와서 차를 부수기 시작하더라고요. 나름 차분해 보이던 본처의 모습은 안 보이고 분풀이라도 하듯이 남편 차를 부수기 시작하더군요. 본처가 남편 차를 부수는 걸 보는데 본처분이 나중에 남편분이랑 화해해서 차를 부신 걸 후회할지는 모르겠지만 지켜보던 제 속은 정말 후련하더라고요. 남편이란 작자는 그 모습을 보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오히려 본처에게 야 병신아 다 부셔라 하더라고요.
본처분은 그 말을 듣더니 집으로 들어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남편이란 작자가 상간녀가 사라진 쪽을 보더니 상간녀가 사라진 쪽으로 황급히 쫓아가더군요. 상황이 끝나서 저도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경찰차가 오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상간녀나 그 남편이란 작자는 없어지고 난 후인데 조금만 빨리 왔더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렇게 전 집으로 들어왔고 창문에서 보니 본처가 나와서 몇 마디 하는 것 같더니 경찰차도 금방 가더라고요. 저희 집 베란다에서 아기 엄마 집 주차장이 보이거든요. 처음부터 목격한 아줌마 말에 의하면 자기 부인이 상간녀에게 달려들자 남편이란 작자가 자기 부인을 말렸다고 하더라고요. 세상 또라이 같은 놈을 여기서 봤네요. 애기 엄마 욕하는 걸 보니 욕도 한 번 안 해본 사람처럼 정말 어설프게 욕을 하더라고요. 셋 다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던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너무나 당당하던 상간녀가 눈에 밟혀서 혼났네요. 남의 가정 파괴한 것도 모자라 저리 당당하게 나타나서 본처 비웃고 본처에게 험한 꼴을 겪게 했던 만큼, 아니 그보다 더 험한 꼴을 상간녀가 겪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상간녀가 그보다 더한 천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본처분들 힘내세요. 그리고 우리나라 상간녀들 제발 네 잘났다고 설치지 마라. 남자는 얻었을지 몰라도 너는 한 가정을 파탄낸 죄인이란 걸 잊지 말길 바란다. 네가 파탄낸 가정 안에는 아빠를 애타게 기다리는 한 아이가 있다는 걸 그것 또한 잊지 말길 바란다. 넌 한 아이의 삶에 평생 씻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냈다는 걸 잊지 말길 바란다. 그리고 네가 죄인이란 걸 깨닫길 바란다.